오늘은 랄프로렌 퍼플라벨 FW 촬영이고요. 그래서 여기가 인천 어딘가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, 늘 FW 촬영할 때는 날이 더운데 오늘은 다행히 갑자기 시원해져가지고 수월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침을 안 먹고 나온 거? 오늘은 촬영 전에 밥을 준다고 하셔가지고 안 먹고 나왔습니다. 이 옷 어떡하나. 이 아까운 옷, 이 새 신발인데. 평소 자주 입는 옷 스타일, 요즘에는 좀 깔끔하게 많이 꾸미지 않은 것 같은 느낌. 뭐랄까, 뭐가 많으면 부끄럽더라고요. 가볍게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입습니다. 저녁 메뉴 추천? 저녁 메뉴는 지금 배가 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뭘 먹어도 다 좋겠지만, 보쌈에다가 쟁반국수를 <laughs> 이렇게 싸가지고 보쌈을 2점 정도 한 다음에 그 무말랭이 그런 거 있잖아요. 무말랭이가 아니라 그 속 그걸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말아가지고 <laughs> 아주 맛있겠군요. 좋아하는 향수는 뭐 저는 조말론이 아니면 쳐다도 안 보기 때문에 오늘은 조말론 English Pear and Freesia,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말론 런던. 개인적으로 저는 좀 갖춰 입어야 할 때 깐머리를 좀 선호하고요. 평소에는 뭐 머리 하는 게 귀찮기 때문에 그냥 막 말리고 털고 다닙니다. 그렇지만 좀 자신감이 떨어지는 느낌이랄까?
고생했어요. 진짜로. 오랜만에. 아, 너무 고생했어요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